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 영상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과 또 열매 맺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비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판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비판하지 말라고 하면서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판받는 거 다 싫어하죠. 그러니까 나도 비판받고 싶지 않거든 나도 비판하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자기는 비판하면서 자기가 비판받는 건 싫어하죠. 비판의 맹점이 그것입니다. 자기의 단점, 큰 단점은 보지 못하면서 남의 작은 단점은 잘 보인다라는 거죠. 그걸 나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티끌 같은 티는 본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비판의 맹점입니다. 그러니까 비판하려고 하면 할수록 이제 그렇게 돼 가는 거죠. 점점 점점 그 차이가 커지는 거죠. 자기를 자꾸 돌아보고 돌아보면 자기의 작은 어떤 티끌도 보고 깨닫고 남의 어떤 잘못은 큰 잘못도 용서해주고 또 품어줄 수 있는데 자꾸 비판하다 보면 이게 반대로 된다라는 거죠. 자기의 들보는 못 보고 남의 티끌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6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 주지 말라. 너희 진주, 그리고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러니까 마치 비판하는 것이 그와 같다라는 거죠. 거룩한 것을 개에 주지 않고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주는 것 같은 모습이 바로 남을 비판하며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만큼 어리석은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이어서 따로 볼 수도 있지만 그렇게 이어서 볼 수 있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12절 우리 오늘 본문의 끝에 보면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연결되어 있는 거죠. 비판받고 싶지 않으면 비판하지 말고 칭찬받고 싶으면 칭찬하라 라는 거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황금률이라고 하죠. 이게 우리 신앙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의 어떤 믿음이 우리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고 칭찬받고 싶은 대로 칭찬하다 보면 그것이 처음부터 되진 않지만 나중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어떤 은혜가 되어서 돌아오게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누구나 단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고 그것을 또 칭찬하고 세워주려고 할 때 우리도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 말씀, 이제 비판의 말씀과 또 이 황금률의 말씀 사이에 무슨 말씀이 들어가 있냐면 약간 상관없는 것 같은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7절부터 11절까지 기도 응답에 대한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하면 받게 될 것이고 찾으면 찾게 될 것이고 두드리면 열리게 될 것이라는 말씀. 그러니까 누가 자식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이제 뭐 돌을 주며 생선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아비가 누가 있겠느냐. 이제 그 기도 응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실 이 말씀, 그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갑자기 대접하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라는 말씀을 하는 거 보면 이건 그냥 단순히 기도 응답만을 이야기하려고 한 것보다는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람이다. 그런 아버지가 계신 사람들이다. 그러니 우리가 남들에게 대접해라. 대접하고 받고 싶은 만큼 대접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접받을 수 있도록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어떤 필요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니 그렇게 베풀며 살면 우리 되지 않느냐. 그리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의 칭찬과 사람들의 대접도 받으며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든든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있는 사람이니 오히려 남의 작은 것도 세워주고 덮어주고 품어주고 또 그럴 때 오히려 우리에게도 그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가 늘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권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은혜가 오늘 하루도 있기를 바라고 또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기쁘심 또 사람들에게도 또 칭찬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먼저 하나님, 우리 자연적으로 자꾸 남의 단점을 보게 되고 비판하게 되는데 하나님 그럴 때 나를 돌아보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고 남들을 품어줄 수 있는 우리의 넉넉한 믿음의 모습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정말 다들 단점이 있지만 하나님 장점을 보게 하시고 나의 장점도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나의 단점도 하나님이 품어주셔서 정말 채워주시고 부족해도 우리가 구하는 대로 또 찾는 대로 또 두드리는 대로 열리고 채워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인하여 정말 넉넉한 마음으로 품고 또 채워주며 또 칭찬하며 또 비판하지 않고 또 섬길 수 있는 또 대접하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하오니 그럴 때 하나님의 기도 응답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그 복이 가득한 교회 삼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